네, 주, 네, 주소 일부러 말씀 안 해주신 것 같아요.
혼나봐라. 근데 가출하고 얼마 있다가 들어가신 거예요?
한 십 개월 정도요?
거의 일 년 가까이.
네.
그동안 연락 안 하셨고.
네, 근데 재밌는 건 핸드폰 번호도 안 바꿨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계속해서 전화가 오기는 했는데 그냥 전화를 안 받았던 거죠.
음, 음, 음. 어, 일명 속칭 우리가 씹었다라고 말을 하는데 부모님의 전화를 안 받는 거네요.
네, 네, 네.
어.
네.
어머니한테.
아, 속 많이 썩여드렸고, 앞, 지금도 속 많이 썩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속 많이 <laughs> 썩여드릴 예정이지만, 그래도 심각하지 않은 상황에서 그래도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잘 해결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절대로 어, 죄송하다는 말을 안 합니다. <laughs> 네, 어떤 스타일인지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절대 인정하지 않는.
좋은 남자를 만나야 된다는 걸 배웠죠.
<coughs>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coughs> 여동생한테 했던 말이 많이 만나봐라 남자를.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나쁜 놈들을 많이 만나봐야 나쁜 놈들을 보면은 이제 알게 되는 이 시각이 생긴다고. 그러게 충분히 있지 않나요? 제 포인트가?
그쵸, 맞아요. 근데 제가 그러면서 느낀 거는 남자는 딱 네 가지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어, 어. 뭐가 있어요?
용기, 패기, 끈기, 똘끼.
음. 지금 그 서방님은 네 개 다 갖고 계신가요?
네, 네 개 다 가지고 있어요.
음.
<laughs>
아, 이게, 이게, 이게 다 네 개, 네 개. 어. 어.
미국 분이시죠?
자, 자, 영어로 한번 자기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음. 네, 패스.
어.
<laughs> 네, 그냥 하셔도 돼요. 한글로 하셔도 돼요.
아, 그냥 한국, 아, 진짜 영어.
아, 뭐, 아, 뭐, 영어 해도 돼요.
아,
평안, 평안하게. 저 다국적 기업이라 가지고 저희.
어, 네. 음, how are you?
음, 음.
Nice to meet you.
어.
희연, 아, I'm 희연. The, <laughs> 뭐라고 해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어, 영어 굉장히 좋습니다. 자기소개. 어, 어, 제가 우리 영어 유치원 대표님으로서 충분히 자격이 지금 차고 넘칩니다. 네.
영어를 조금 하기는 했어요. 근데 테니스 선수촌에 거의 초등학교 때부터 있었고, 그 이제 전지훈련을 많이 나가고 그러니까 그냥 생존 영어죠?
그러니까 외국인들과의 접촉이 일찍부터 있었다라는 게, 즉 영어 교육의 핵심은 외국 사람들과 만나야지 이걸 써먹어야지 되는 거지.
네, 네,
그냥 혼자서 그냥 책만 보고서 How do you do? I'm fine, thank you. 이건 아니라는 거죠.
네, 맞아요.
오케이.
그 말씀 드리고 <laughs> 싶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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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사실 영어도 영어지만 제가 신랑을 만났는데 신랑이 한 사 개 국어 정도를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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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러시아어하고. 근데 그 신랑이 했던 어떤 그런 얘기도 들어보고 또 대화도 나눠보고 이러니까 어린 시절에 얼마나 많은 언어를 경험했느냐.
노출하느냐.
네.
음, 음,
네. 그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사실은 뭐 해외여행 많이 다니면서 하는 게 사실 제가 살면서 느낀 거는 정말 여행이 남는 거고 저희 아버지가 엄청 보수적이셔가지고 용돈을 진짜 조금 주셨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여행 가는 네, 네.
이자는 안 붙이고. 음.
한, 진짜 엄청 조금 주셨어요, 진짜.
음.
그래서 열- 혼자 열심히 용돈을 벌었어야 써야 됐고 막 이랬는데 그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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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참 좋은 정책입니다. 그 부모 시청자 여러분, 자식에게는 절대로 용돈을 많이 주면 안 됩니다. 네.
근데 아버지가 항상 후하셨던 부분이 있었어요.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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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행 간다 그러면 그냥 목돈을 딱딱 내주셨어요.
어, 어,
그래서 제가 대학 그 스물여섯 살 때 그때 해- 그 서유럽 여행을 했는데 자동차로 혼자 두 달 반 동안 다녔어요.
음, 음, 음,
텐트 치고 자고 그랬었어요.
어, 텐트 잘 칠 것 같아요.
캠핑 가면서.
캠핑 잘 할 것 같아요.
네.
어,
네. 그래서 아버, 아버지가 그렇게 여행에 있어서는 후하셨어서 그래서 많은 나라를 다녔던 것 같아요. 어릴 때는 전지훈련 때문에 많이 다녔었고, 나중에 운동을 그만두고 나서는 아버지가 서포트를 해주셔서 여행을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서 많이 경험하고 내 몸에 익혀지고 또 이제 그냥 자연스럽게 흡수됐었던 거죠. 어떤 그런 여러 가지 교육들이.
음, 음. 이렇게 후하게, 예, 그 딸, 딸, 그 아빠, 아버님께서 그 딸바보셨던 것 같아요. 뭐, 대한민국 남자들이 다 딸바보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어, 딸이 가겠다고 하면은, 딴 때는 돈 안 주다가, 예, 모아놓으셨다가 이렇게, 어, 결국 투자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식에게, 여러분, 자기 자식에게 투자하는 분이 결국 대한민국에 애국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인재에 투자한다라는 거는 나라가 해주지 않고 부모가 해주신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네.
근데 아버님께서, 어, 병환으로 일찍 떠나셨죠.
아, 병환은 아니셨고요. 그냥 너무 건강하셨어요.
No.
아버지가 키도 백구십이고 몸무게도 백이십 킬로그램고 그리고 아니신데 옛날에 조정을 하셨어요.
음. 와, 격투기 선수인가요?
로잉을.
아, 완전 말벅에 말벅.
예, 예, 예. 그리고 그냥 대학교 때 취미로 그 운동을 하셨는데 국가대표까지 하셨었거든요.
어, 음, 집안 내력이네요. 그냥 뭐 하면은 뭐 국가대표 되는. 아, 너무 이- 그런데? <laughs>
네. 근데 이제 갑자기 그러니까 귀농을 그러니까 원래 뱅커셨거든요.
음, 음.
뱅커셨는데 이제
banker라고 하면 여러분 이제, 어, 은행원을 이제 영어로 이제 banker라고 합니다.
이제
근데 banker도 아이뱅커가 있고 여러 가지 banker가 있는데 어떤 banker셨죠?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은행에 그 끝날 때까지 계시다가 예.
어, 오, 어, 그럼 그 외국계 기업.
네네네.
어, 그 미국 네, 그거였네요.
네.
네. 음, 음, 음.
그러시다가 이제 귀농을 하셨는데 네.
되게 뜬금없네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banker 하시다 갑자기 귀농을 하시는 그 아버님이 되게 좀 똘끼 충만하신 분이 부분이 있나요?
그렇지는 않은데, 왜냐하면 아- 아멕스 그 회사 생활 하실 때 해외로 발령이 자꾸 바- 발령을 보내려고 본사에서 자꾸 그랬는데 아빠가 다 거절하셨거든요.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아니요, 모험을 안 좋아하셨어요, 아버지가.
딸 때문에. 어, 또 묘하다.
예. 그래서 그냥 딱 한국에 안정적으로 있, 있고 싶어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그러시다가 나중에 그만두시고 갑자기 이제 귀농을 하셨는데 거기서 너무 무리를 하신 거죠.
음.
그러니까 나는 힘이 좋아라고 이제 이런 게 있으니까 그 농사를 지어보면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작업반이라는 게 생겨요.
막 한 삼 헥타르를 그냥 막 갈아버리시고 막 그런 건가요?
품앗이를 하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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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우리나라는 이제 농사를 지을 때. 그 품앗이를 하면서 힘자랑을 너무 하신 거예요. 그 그러다가 이제 어쨌든 저혈당 쇼크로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는데 네.
아이고.
근데
아, 힘자랑을 뭐 이렇게, 와, 뭐 이렇게 뭐, 뭐 이런 거 하셨나 보네.
그게 뭐냐면은 이제 친환경 농법으로 농사를 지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렁이를 뿌리거든요, 논에.
어.
우렁이를 뿌리는데 보통은 이만한 그 큰, 큰 통에 우렁이가 잔뜩 들어있으면 바가지로 이렇게 퍼가지고 휘휘 뿌려요. 그렇게 뿌리거든요.
근데 아버님, 아버님 통째로 그냥,
어, 예. <laughs> 그렇게 해서 휙 한 번에 던지, 이렇게 던지듯이 뿌리시면 논 중간까지 다 뿌려지고 그 정도로 힘이 좋으셨었어요.
어, 귀농 가셔도 투포환을 하셨네요. 투포환 던지듯이 이렇게. 어, 이거 되게 참 그, 어, 민망한 순간이네요. 이게 참 귀농을 하셨는데 <laughs> 힘을 너무 쓰시다가, 아, 참.
음. 네.
근데 일찍 가셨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음, 음.
형,
그때 참 힘드셨겠어요.
네, 그, 첫, 네, 첫째 아이가, 제가 키우던 이제 첫째 아이가 한 육 개월인가?
아, 뭐 어디 준비된 것도 아니고.
칠 개월인가? 요 정도 됐었고, 그리고 오빠는 결혼해서 오스트리아 비엔나에 가서 살고 있었고, 그리고, 그런데 이제 저는 결혼해서 신혼집이 서울인데, 엄마 아빠가 충북 음성에 계시니까 전화가 왔어요.
음.
전화가 왔는데, 엄마가 아주 다급한 목소리로 막 희연아 막 이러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음.
그러고서 이제 바로 출발한다고 바로 출발을 했는데 애기 막 안고 출발했는데 음성까지 서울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그 한 시간 반이 정말 열 시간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근데 그 한 시간 반 동안 어머니한테 네 번이 전화가 왔어요. 네 번 전화가 왔는데 첫 번째 전화는 막 너무 다급하게 전화하셔가지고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막 이러시다가 두 번째는 이제 구, 구급차 타고 병원에 가고 있다고.
음, 음, 음.
그- 근데 목소리가 가라앉지 않으신 상태였는데 세 번째는 전화 오셔서 병원에 지금 누워 있다고 이제 조치 취하고 있다고 이제 병원에 도착해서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전화 오셔가지고 그냥 천천히 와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전화 받고 엄청 울었어요.
음.
그 뭐 어, 아버님은 먼저 가셨지만 또 이렇게 딸이 남아서 어, 아들 둘을 낳아서 키우면서 어, 참 그런 것 같아요. 음, 저도 제, 제 여동생이 이번에 애를 낳는 걸 보면서 어, 제, 제 매제가 이제 미국, 미국인인데 예, 이제 혼혈이잖아요. 제 조카가 첫, 제 아이도 아닌 제 첫 조카인데 보면서 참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에, 내 여동생의 아이만 해도 이렇게 정이 가는데 아, 과연 내 딸, 내 자식을 낳으면 어떨까 생각이 들었는데, 저는 한국의 요, 요 기회를 삼아서 한국의 모든 아빠들이 얼마나 자식들을 위해서 모든 걸 바치고 있는가. 그래서 이 잠시 이 우리 용기백배 방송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아빠를 응원합니다.
네, 맞아요.
에, 사랑합니다. 그 한마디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아빠. 너무 보고 싶은데.
음. 어, 창업자로서 어, 젊은 친구지만 어, 교육의 어떤 어, 개혁, 뭐 혁신까지는 바라지 않지만 어, 본인의 자식을 낳아보니 내가 정말 보내고 싶은 교육기관이 참 없더라. 그 마음에서 지금 시작을 해가지고 영어 유치원을 만들겠다. 어, 새로운 분야에서 지금 이제 수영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음, 에, 어찌 보면 이제 지금 많잖아요. 그런 취업난을 보면서 같은 나이 또래에도 어, 안정이 안 된 남자애들도 많고 한데 어떻게 보세요? 이 한국의 젊은 친구들한테 조금은 이제 어, 누나로서 아니면은 이렇게 좀 연배가 있는 예, 측에서 젊은 친구들 봤을 때.
저는 그러니까 지난번 방송에서도 봤는데 어떤 공무원이 되는 것, 어떤 안정적인 무언가를 하는 것에 저는 사, 사실은 굉장히 반대하는 입장이거든요. 네, 제 아이들이 어떤 사자라던가 공무원이라던가 그런 안정적인 직업을 갖게 되는 것에 대해서도 반대고, 저는 굉장히 좀 도전 정신이 있는 스타일이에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말하자면 제가 스무 살, 그러니까 가출을 하게 됐던 그런 계기도 아버지한테 이천만 원만 달라 그랬어요. 트럭에서 뭘 좀 팔아보겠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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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팔 것 같아.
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냥
안 팔면, 안 사가면 때려.
네.
강매도 잘할 것 같고 잘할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그때 사업 계획서를 만들어서 아빠를 드렸다가 이제 빠꾸를 먹었죠.
음. 음, 음.
거절을 당했죠.
그렇지. 내 공주가 어디 가서 이거 장사를 하겠다고. 음, 음.
네. 그리고 계속 그러니까 몇 번 그런 식으로 뭔가를 나는 저는 이런 건 하기 싫어요. 회사원은 하기 싫어요. 이런 이런 얘기를 말씀을 계속 드리면서 다른 뭔가를 하려고 할 때마다 아버지한테 거절을 많이 당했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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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랬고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운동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제가 제 의견을 뭔가 얘기할 때 한 번도 이게 먹혔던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소신 있게 내가 맞다고 생각하면 그대로 지르라는 말을 꼭 해주고 해드리고 싶어요.
음, 음.
그리고 그냥 즐길 수 있는 거를 사실 그냥 클럽 가고 나이트 가고 이렇게 즐기는 거는 계속해서 소비만 일어나는 그런 즐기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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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게 아니라 좀 건설적이고 좀 뭔가 함께 즐기면서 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enjoy가 enjoy를 찾아서 그것들을
여기서 참 이제 그 enjoy란 말을 잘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enjoy란 말이 이게 대한민국에서 이, 이 영어의 enjoy랑 한국의 이 enjoy가 다르기 때문에 그 뜻이 아니니까 잘, 예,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laughs> 이게, 예, 그죠? 예. <laughs>
네, 그래서 그런 함께 즐기면서 함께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자기가 가장 잘 즐길 수 있는 무언가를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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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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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소비라는 거 말씀하셨는데 그 저는 노는 것도 충분히 놀아봐야 이게 되지, 안 놀았던 사람들이 꼭 뒷북을 쳐요. 근데 이 뒷북이 어마어마하게 이게 불지르고 이게 큰일 나는 게 많기 때문에 어, 젊었을 적에 열심히 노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고 노는 것도 열심히 놀아봐야지 그 사람이 이, 이 다각적인 면이 생각이 생기지, 모-, 모범생으로만 살면은 이제 저처럼 됩니다. 예, 이게, 이게 문제가 많아져. 정말 후회가 돼요. 안 놀아가지고 공부만 해서. 어, 예, 이 큰일 났어요. 하여튼 뭐 이제 어, 삼천포로 빠졌는데. <laughs> 네, 어, 피디님 괜찮습니까? 지금 시간 괜찮습니까? 음, 네. 앞으로의 그 십 년의 목표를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우선 사실은 대한민국에 저 같은 어떤 교육 철학을 가지고 교, 교육을 하시는 분이 적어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제 생각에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그리고 저는 그, 그 미래를 열기 위해서는 과거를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말이 하나 있는데 체력이 국력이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희 제가 운영하는 이 유아교육기관에서는 이제 유아들을 상대로 교육을 하잖아요. 근데 체력 훈련, 그러니까 그 체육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세 살부터 여섯 살 사이에는 이제 얼마나 많이 움직이느냐, 신체 활동과 뇌의 발달이 이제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저도 유- 이걸 준비하면서 공부를 했었어서, 그리고 제가 운동을 했기 때문에 사실 그런 식으로 공부하면서 그런 부분이 저한테 많이 와 닿았던 거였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희 기관에서는 어쨌든 그런 옛날식의 사실 고대 그리스에서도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교육이 체육이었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이제 옛날로 과거로 돌아가서 무엇이 진짜 중요한지 무엇이 중요한지를 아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저희 교육기관이 어떤 그런 시작을 알리는 교육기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 활동이 많아야 돼요. 그러니까 아 그래서 그 이거, 이거 방송에 나와서 안 되는 어떤 그 프라이버시한 부분인데, 아, 남편분 운동하십시오. <laughs> 나, 네, 제가 민망하네요. 오늘 이번 방송은 참.
네, 그래서 하여튼 세 번째, 그러니까 셋째는 쌍둥이로 도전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어, 한, 한, 그냥 한, 한, 그냥 일 타 이 피.
네,
어, 굉장히 경제적인 분이시네요. 아, 네. 그래. 부럽습니다. <laughs> 나는 갈 길이 머네. 저는 갈 길이 멀고, 제가 제 아이가 한 열 살 때쯤 되면 제가 한 팔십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참 아름다운 세상이요. 아, 갑자기 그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여기 어디 있는지 내가 <laughs> 왜 이걸 하고 있는지도 좀 모르겠고, 제가 그 대한민국의 철, 젊은이들을 위해서 내가 내 인생은 망가지고 있고 지금 남의 자식 지금 챙기느라고 지금 방송 뭐 하고 있는지 음, 회의가 드네요. 그러면 그, 어, 우리 키즈 에끌, 그 뜻이 뭐죠? 에끌 뜻이?
에클레시아요.
에클레시아?
네.
그 뜻이 뭐죠?
그 고대 그리스에서 그 교육 기관의 이름이 에클레시아였거든요.
음, 제가 그리스는 안 가봐가지고. 네, 키즈 에클레시아 그 뜻으로 지금 수지 동천동에 어, 영어 유치원을 만들었는데, 어, 영어 유치원, 어, 여러분 자녀 안 보내셔도 뭐 충북 음성에 사시는 분들도 오셔서 한 번쯤은 구경하셔도 좋을 만한 장소입니다. 아, 오셔서, 어, 분당에서도 가깝죠?
네, 가까워요.
음, 음, 가깝고, 어, 이 수업료는 좀 비쌉니다. 뭐, 뭐, 뭐 그런 거죠. 뭐 열심히, 열심히 돈 벌어야겠다. 나도 보면서 아, 내 자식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야겠구나. 이 남자들은 오셔서 많이 그 투지에 초샤연이 되셔가지고 아, 돈 벌어야겠다. 내, 내 딸내미를 보내기 위해서 어, 충분히 보낼 만한 곳이고, 앞으로, 어, 아시안 게임에서는 어, 수영 금메달리스트였지만 앞으로 대한민국 교육계의, 어, 금메달리스트, 교육계의 금메달리스트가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 어, 정말 또 건강한 엄마로서 건강한 교육 철학을 이제 하게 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한국의 엄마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어, 아이들의 인생이 내 인생이라고 생각하지 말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의 인생은 아이들의 인생이라고 꼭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짧아서. <laughs> 아, 오늘 우리 참 영광스럽게도 어, 대한민국 아시안게임 구십팔 년도 방콕 접영 이백 미터 금메달리스트 조희연, 어, 조훈현 아저씨랑은 아무 관계가 없죠?
네, 없어요.
어.
조훈현 선생님은 제가 그냥 존경하는 선생님이세요.
어, 그 왜 조 씨가 이렇게 수영을 잘하나 했는데 제가 그 답이 있습니다. 일찍 일어나서 그런 것 같아요. 아무 상관없나요?
왜요?
어, 어, 어쨌거나 우리 대한민국의 수영가는 이 조씨 가문이 이렇게 일으켜 세운 것 같고, 어, 우리 조희연 우리 금메달리스트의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되고 앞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항상 화이팅 하시고, 어, 쌍둥이도 부탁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